You got me crying too. A fallen piece of you, the one that I admired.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나이키에서 멤버십 day를 했었죠.
Now there's no desire.
운동복을 많이 사는데 운동복보다 러닝이나 이제 크로스핏 박스에서 훈련을 할 때 아이템,
You got me out into another side of you. I thought if it were true,
이게 바로 양말인데요. 원래 같으면 이거 한 컬레당 막 3만원인가?
fall into.
그렇게 해요.
You at all, or is it me that needs to walk in a love that's never stopping?
근데 이게 10,000원에 팔더라고요. 그 양말 하나에 10,000원, 세일해도 비싸죠. Good! 나이키 good! 새 아이템을 쓴 기분입니다 지금. 오늘도 열심히 훈련하고 오겠습니다.
Me staying up to give you love that was never enough.
Let's go! 기가 막힙니다 진짜. 커피 한 잔. 안녕하십니까.
I won't stop to wake you up, to give you love that was always enough.
자, 이렇게 바르고
Give you love.
낮잠 좀 자고 일어나면 운동하고, 이게 태닝의 또 매력이죠. 휴식, 온전한 rest. 요거 하나 챙겨서 마사지 해주면 됩니다. 누워서 잠시 정신의 휴식을 좀 주고 오겠습니다. Let's go!
자, 일요일 휴무 아침이었습니다. 휴무는 조금 더 부지런하게 움직인 게 휴무죠. 평소에 못했던 거. 일요일은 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우리 부디 운동시키는 날. 유준이 형님이 헬스장 오픈해가지고 제가 한번 이제 등록했거든. 부디 이름으로. 제가 부디 올여름 멋진 몸매 만들어주겠습니다. 일요일은 이제 무슨 날? 무슨 날?
운동.
가보겠습니다. 여긴데 너무 멋져요. 제가 유명 유튜버가 아니라서 부끄러워서 몰래 찍을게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오픈한 지 얼마 됐죠?
오픈한 지 이제 2주 다 돼가네요. 아직 목표치는 아직 반타작도 안 한 것 같습니다.
이번 올해 또 시합이지 않습니까? 중요한 거.
네, 맞습니다.
<laughs> 너무 자랑스럽고 멋집니다.
잘해야 되는데
진짜 잘할 수 있습니다.
잘할 수 있나 싶습니다. 항상 시작이 어렵네요.
이게 되게 멋있지 않아? 이렇게 뒤로 쭉, 뒤로 쭉 끝까지 여기서 쭉 늘려줘. 오케이. 늘려줘. 등허리 펴. 여기서 배를 잡아줘. 호흡해 잘해야 돼. 후. 올라간 거. 이렇게 돼서 어깨 운동. 어깨를 하니까 하나, 둘, 셋. 오케이. 승모 쓰지 말고 다시. 그렇지. 잘하는구만. 가슴 열고. 이거 뼈 있지? 이게 모아진다고 생각해. 여덟. 자, 쭉. 아홉. 더 당겨봐. 세 개만 더 해볼게. 하나, 하나, 둘, 넷. 허리 너무 꺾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쭉. 일곱. 파이팅 해봐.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이제 운동 끝나고 준비하고 각자 이제 용호동 맛집이죠. 활어 판매장이에요. 근데 여기로 들어가면 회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즉석으로 잡아서 막 해주고 그런 데 알죠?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이야, 죽이네. 이렇게 바다에서 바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먹는가 봐요. 아, 감사합니다. 예. 진짜 진심이 진짜 예술. 우리 손만 따봉해줘. <laughs> 안 무줄래?
아니,
야이씨.
오빠, 자기 혼자 따라.
그래, 무봐봐. 이런 거.
시원하네. 밥을 한 공기 시켜서 이게 초밥입니다. 꼬리 못 참지. 진짜 꼬리 못 참는다. 너 어디야? 꼬리를 못 참는다. 오늘은 수요일. 어느덧 평일에 또 수요일까지 왔네요. 자, 커넥션으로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로 서비스 줬어요. 야, 커피. 자, 커넥션. 날씨가 진짜 너무 멋집니다. 이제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땀 흘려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쉐르팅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어제 많이 잘하셨지 그래도?
네, 근데 어제는 크게 크게 형이 했어도
아, 부담 없었던 거예요.
저희랑 비슷하게 했어요.
근데 다 힘들어 하던데 보니까 막 매달리는 것도 힘들어.
오늘 좀 보조 운동 개념으로 해가지고.
보조 운동이 힘들었나? 4세트 20개 handstand push-up 20칼 row 20개 kettlebell lunge 24kg.
자, 준비하고 다 같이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오늘 수요일 운동도 진짜 감사히 마무리했습니다. 너무 기분 좋고 또 쉐르 가서 열심히 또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남은 하루도 파이팅! Let's go! 아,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이제 제가 운동을 일부러 강제 rest, 조금 몸을 위해서 휴식하려고 가게에 조금 집중하고 개인 정비도 조금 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이발부터 하러 가고 있어요. 점포에 시분초라고 예약을 미리 안 하면 안 돼서 제가 이렇게 참고 있었습니다. 머리를 얼른 자르고 오겠습니다.
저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조만간 갈게요.
커피 한 10잔 먹고 가세요.
알겠습니다.
피곤해서 이게 얼굴에 티가 나거든요. 와,
시원해요?
네. 오늘도 파이팅! 애들 또 만나고. 이거 어딨노?
Go!
Let's go! 여자친구 건든 사람 또 만났다.
안 봐주.
여자친구 또 만났다.
오늘 봐주겠습니다.
뒤주러 왔습니다. 팔 힘 너무 주는 아이가. 아니 이거 자르는데 팔에 힘을 왜 이렇게 많이 주는데?
이게 안 주나?
잘하네. 와, 얼마나 진짜. 아, 역시 얼른 땄네.
남타커. 셰르디 화이팅!
빨리 할 때 됐지 않습니까?
와우, 감사합니다. 이거 그건데? 드림. 강동원이네, 강동원.
진짜 오렌지.
오렌지가 아니야. 약간 산미 고급스러운 코츠 코스메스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오늘도 도착했습니다. 제가 성훈아!
Been a minute since I've walked
오늘 잘 시작해보자. 예. <laughs> 파이팅!
화이팅!